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수 진성씨의 안동역에서를 보겠습니다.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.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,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. 그러면 노랫말 1절, 2절 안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. 먼저 허무입니다. 허무는 무가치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져서 매우 허전하고 쓸쓸한 것이죠. 맹세, 일정한 약속이나 목표를 꼭 실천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. 약속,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미리 정해두는 것이죠. 기적, 기차나 배에서 경적 소리를 내는 소리를 말합니다. 대답, 상대가 묻거나 요구하는 것에 대해 해답이나 제 뜻을 말하는 것이죠. 그런 말을 대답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안동역은 경상북도 동북쪽에 있죠. 안동시에 있는 철도역입니다. 그러면 노랫말을 보겠습니다. 1절입니다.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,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. 2절입니다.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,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. 그리고 이 부분은 두 번 합니다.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 오늘은 진성씨의 안동역에서를 보았습니다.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